그때는 상당히 여기가 부촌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성장 가능성이 가장 좋았던 지역인데 이제 뭐 아파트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 인구가 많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서.
사실은 제가 서울에서 30년 전에 일로 내려왔는데요. 문화적인 면이 가장 아쉬웠어요. 제가 무엇을 배운다거나 아니면 어떤 공연을 본다거나 영화를 본다거나 할 때 여기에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아쉽죠. 아이들이 좀 많은 친구들을 사귀면서 제가 자랐던 때와 같이 자랐으면 좋겠는데 문화적으로 겪을 부분이 좀 많이 도시에 비해서는 부족한 게 좀 아쉽긴 하죠.
이제는 주민 모두가 직접 우리 지역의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더불어 함께 성장 발전하는 삼성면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음성군 삼성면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삼성면 기초생활거점 조성사업이라는 이게 말하자면 면사무소 행정복지센터를 새로 건립하는 사업입니다. 아마 실시 설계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을 겁니다. 지난번에 몇 번의 수정을 거쳐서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으면 내년 아마 2월경에 착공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그 2층 건물, 이제 2층에다가 그 주민자치센터를 이제 조성을 하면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 주민들이 그 여가 선용을 할 수 있는 우리 지역에도 이런 게 조성이 되면 아마 내 지역에서 여가를 즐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성면 기초생활거점 조성 사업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 함께 타 지역의 환경적인 여건과 상황을 선진지 견학을 통해 살펴보았는데요. 이를 통해 새로운 시각으로 삼성면의 미래를 계획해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삼성면에 행정복지 문화센터가 들어온다고 사실은 들었거든요. 뭐 원스톱 행정문화복지 서비스 체제가 구축이 된다고 들었는데 사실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설레었고 굉장히 큰 기대를 가지고 사실은 있습니다.
가족 힐링 캠핑 행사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정해진 시간은 1시 반부터 이제 본격적인 프로그램 시작을 합니다.
또한 삼성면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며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고자 마련된 삼성면 가족 힐링 캠핑.
이 프로그램 자체는 삼성면 기초생활 거점 조성사업 지역 역량 강화라는 그 사업이 있습니다. 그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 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도를 증대시키는 계기를 마련했던 가족 힐링 캠핑 프로그램.
준비! 시작!
모두가 함께한 가족 미니 운동회를 통해 바쁜 일상을 벗어나 가족 및 주민 간 소통의 증진과 소홀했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삼성면 주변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친목 도모도 되고 몰랐던 사람도 알게 되고 하면서
너무 좋죠. 뭐 이렇게 소외된 가족들도 있을 테고 같이 이렇게 모여서 공동체 생활하면서 협동심도 좀 길러주고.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자연스럽게 정서적 유대를 강화했던 뜻깊었던 시간들.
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이고요. 지범이랑 지호 가족입니다.
우리가 외국에서 온 지 한 지금 이제 2년 좀 넘었어요.
우리 가족 항상 건강하고 서로 사랑을 잘 표현하는 가족이 되었으면 하고 저는 바랬고,
삼성면 가족 힐링 캠핑을 통해 주민 모두가 지자체의 지역 활성화 노력을 이해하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하리라 큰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삼성면의 청소년들과 함께했는데요.
예, 뭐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으로서 그리고 주민자치 사무국장으로서 새로운 건물이 생기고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될 텐데 청소년들은 사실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청소년들이 자연스럽게 위험하지 않은 곳에서 활동할 수 있는 곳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선생님들 조금 커버를 조금 해주셔야 돼요. 그거 좀 당부 말씀 드리고.
지역의 역량 강화에 청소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고자 마련한 청소년 문화기획단.
자, 삼성중학교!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정서적 안정과 심리적 성장을 돕고 더불어 창의성과 자기주도적 성장을 기대해봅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도 여러 경험할 수 있고 이제 삼성면에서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주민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통해 삼성면의 남녀노소 주민 모두가 기초생활거점 조성 사업에 자발적인 참여가 이어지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왔는데요. 이러한 활동들로 주민들에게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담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고, 주민들이 서로 의견을 나누고 협력하면서 삼성면 주민들 스스로가 사업 운영의 주체가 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더 즐거운, 더 살기 좋은 삼성면을 만드는 건 바로 주민 스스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민들이 아마 이런 건물이 있나 하는 자긍심을 갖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계층이 어울릴 수 있는 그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활기찬 삼성면을 기대합니다. 화이팅!
살기 좋은 삼성면 기대할게요.
삼성면 화이팅!
삼성면 화이팅!
삼성면 화이팅!
즐거운 삼성면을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화이팅!
화이팅!